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가 강사 플로렌스입니다. 오늘도 수업 다 끝나고 점심 식사 준비했습니다. 제가 땀을 엄청 많이 흘렸어요. 머리가 다 젖어서 풀어지고 있고요. 제가 이렇게 머리를 말리면서 <laughs> 식사를 해야 돼요. 또 2시에 수업이 있어서 제가 빨리빨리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음식은 제가 야채볼을 만들어 봤어요. 이 야채볼인데요. 뭐냐면 얘는 단호박 야채볼이고요. 얘는 고구마 야채볼이에요. 그래서 얘 바깥에 두른 거는 감자예요. 삶아서 썰어서 따끈하게 데워서 이렇게 가에 하나씩 둘렀고요. 이거는 4개 정도 되고요. 단호박은 큰 거 하나에 반쪽 삶아서 채소를 많이 넣고 버무렸어요. 으깨서 버무려 가지고 봉을 만들었고요. 볼을 만들었고, 얘는 고구마 4개, 4개, 크지 않은 거 4개 정도 으깨 삶아서 으깨서 그게 채소를 잔뜩 넣고 상추, 깻잎 많이 들어갔어요. 잘게 잘게 썰어 가지고 버무려, 손으로 장갑 끼고서 이렇게 버무려서 볼을 만들어 봤어요. 아직 어젯밤에 만들었는데 먹어보진 않았는데요. 만들면서 상당히 맛있겠다 이런 생각은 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되게 많이 많이 궁금해요. <laughs> 그래서 여기에 야채는 뭐뭐 들어갔냐면 파프리카, 깻잎, 상추, 그 다음에 당근 들어갔어요. 똑같이 들어갔고, 이제 베이스가 다른 거죠. 얘는 단호박 으깬 거고, 얘는 고구마 으깬 거고, 바깥에는 감자. 감자는 따로 안 했어요. 감자는 식으면 약간 굳어서 그래서 항상 데워서 먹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은 괜찮아서 했고요. 오늘도 맛있는 점심 식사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식사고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감자부터 먹어볼게요. 자, 감자 너무 좋아해가지고 지금 따끈따끈해요. 맛있어요.
오늘은 탄수화물 식단이에요. 점심 때 탄수화물 먹으려고 아침에는 샐러리랑 키위랑 아보카도 먹었어요. 꿀맛이에요. 감자 향 되게 좋아요. 기회가 되면 만드는 거 찍어서 올리고 싶어요. 시간이 없어서 그런 건 아직 못하는데 다음에 여유가 되면 음식 조리하는 과정을 찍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감자 따끈하게 데워서 식을까봐 감자부터 다 먹는 거예요. 금방 드실 때는 감자를 으깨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저녁에 다 해놔야지 그 다음날 찍을 수 있어서 요거 촬영하는 시간이 한 1시간 정도밖에 없어요. 요 시간 아니면 찍을 시간이 전혀 없어요. 많이 바빠가지고. 이렇게 여러분 만나니까 너무 좋아요. 여러분도 이렇게 영상으로 좀 만나니까 좋나요? 좋으셔서 자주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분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제 영상이 되게 진실되게 느껴진대요. 전 진실밖에 없습니다. <laughs> 솔직하게 다 말씀드리고요. 솔직하게 다 보여드리고 싶어요. 맛있어요.
단호박 볼, 야채볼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단호박, 노란 거 보이시죠? 잘 안 잡히네요. 단호박 노란 거 보이시죠? 채소랑 상추, 깻잎, 당근 다 들어갔어요. 자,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향긋해요. 깻잎 향이 나서. 여러분 해 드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냥 한번 만들어 봤는데 생각이 나서 와, 맛있어요. 이제 고구마 먹어볼게요. 고구마는 색깔이 노랗지가 않죠. 요렇게 똑같이 고구마 으깨서 채소 넣어서 버무렸어요. 먹어볼게요. 저한테 칭찬해주고 싶어요. 잘했어. 맛있어요. 맛이 다른데 맛있네요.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해서 드셔보세요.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거 아시죠? 그냥 단순히 으깨고 채소만 넣고 버무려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요거 아이들 간식으로 좋을 것 같아요. 아이들이 있는 거 그냥 주면 안 먹잖아요. 채소 같은 것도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눈속임해서 예쁘게 보여서 먹이는 거죠. 상당히 아이 키우는 엄마들한테는 좋을 것 같아요. 이 볼을 좀 작게 만들어서 채소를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조금만 넣어서, 저는 채소 좋아하니까 여기 보이시죠? 파란 초록색 왕창 들어갔어요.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완전 맛있어요. 두 개가 맛이 달라요. 고구마예요.
두 개 다 단맛은 나는데요. 고구마가 조금 더 달아요. 단맛을 좋아하시는 분은 요걸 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두 개 다 맛있어요. 으깨서 그런지 더 먹기도 좋아요. 단호박은 색깔이 되게 예쁘죠? 단호박에는 사실은 노란색 파프리카 안 넣었어요. 안 보이잖아요. 노란색이 노란색. 그래서 노란색 파프리카는 고구마한테 다 밀어줬어요. <laughs> 여러분도 꼭 해서 드셔보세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요. 저는 금방 했거든요. 제 생각에는 아이들은 고구마를 더 좋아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소스 이런 건 절대 넣으시면 안 돼요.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거 자체가 맛있어요. 상추가 엄청 많이 들어갔어요.
채소 씹히는 소리 들리나요? 제가 ASMR이 아니라서 저 이거 촬영하면서 장비 하나도 준비 안 했어요. <laughs> 장비 최대한 빨리 준비해서 전 더 좋은 소리 들려드릴게요. 고구마예요. 되게 촉촉해요. 채소가 많이 들어가서 수분감도 있고요. 맛있어요. 고구마 먹어볼게요.
달콤하고 고구마 맛있어요. 고구마는 밤고구마하고 호박고구마가 좀 섞였어요. 이렇게. 맛있어 보이죠? 되게 수분감이 있어요. 채소가 많이 들어가서. 날파리가 단맛이 나니까 온 것 같아요. 현미밥을 먹고 싶은데요. 제가 일자별로 스케줄을 다 잡아놔서 먹을 게 많아서 지금 현미밥을 못 먹고 있네요. 최대한 빨리 현미밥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현미밥 상당히 좋습니다. 맛있고. 그리고 사실은 이것도 감자 고구마로 단호박으로 안 하고 현미밥으로 이렇게 만들려고 했는데 단호박하고 고구마를 했어요. 이게 좀 더 잘 이렇게 뭉쳐질 것 같아서 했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볼이 잘 만들어졌어요. 마지막 한 입입니다. 맛있어요. 제 입맛에는 두 개 중에 하나 꼭 꼽으라고 하면 고구마가 조금 더 맛있어요. 근데 단호박도 괜찮아요. 맛있는데 꼭 두 개나 바쁘니까 하나만 해 먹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고구마가 조금 더 맛있어요. 해서 드셔보세요. 가능하시면 두 개 다 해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단호박은 만들었을 때 색감이 되게 예뻐요. 근데 제가 채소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상추, 깻잎을 너무 많이 넣은 거예요. 그래서 색깔이 노란색이 좀 덜한데 그냥 파프리카, 양파, 당근 얘네들만 푸른색 안 넣고 하면 색감이 훨씬 더 예쁠 것 같아요. 제 생각에. 그래서 아이들 먹일 때는 그게 좋지 않을까. 아이들 요즘 되게 인스턴트 많이 먹죠? 그런 거 많이 먹이지 마세요. 안 좋아요. <laughs> 가능하시면 자연식에 아이들을 길들여 주시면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실천하고 있습니다. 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저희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clears throat> 저를 자주자주 만나시면 이렇게 맛있는 레시피를 만날 수 있어요. 저도 어디서 퍼온 건 아니고 제 생각대로 한 거기 때문에 제 입에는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주변 분들이 제가 만든 거 보고 똑같이 따라 해보고 먹고 나서 맛있다고 어젯밤에도 하요님 오셔가지고 되게 정말 맛있었어요. 나 해서 먹었는데 배부르고 너무 맛있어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젯밤에 가가지고 열심히 또 만들었어요. 시간 많이 안 걸렸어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찍을 거고요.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